업무차 출장을 다녀오는 귀갓길에 심장이 찌르르 조여옴을 느꼈는데요. 그동안 여러 차례 태을주 수행으로 병의 치유를 경험한 박철수 도생님은 망설이지 않고 100일 정성수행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벽에 일어나 운동과 수행을 병행하면서 점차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가족들이 모두 태을궁 정성수행에 동참하게 되었고, 이는 천도식을 올리는 신앙의 은혜로 이어졌습니다.
목포에서 올라오는 길에 갑자기 심장이 해서 이게 뭐 심장이 뭐 전기가 통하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아프다는 생각보다는 갑자기 놀랐었죠. 그 충격 때문에 이거 뭐 몸이 좀 이상이 있는가 보다. 그 같이 옆에 있는 저 성도님들도 이상이 있는 것 같은데 꼭 빨리 병원 가보라 했는데, 병원 가니까 큰 이상은 아닌데 일단 몸이 좀 쉬면서 스트레스 좀 풀고 쉬면서 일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약간 출근 조정을 좀 해서 조금 아침에 좀 늦게 나오면서 좀 잠을 좀 많이 자고 그랬는데 그래도 별로 낫질 않더라고요. 안 되겠다 싶어서 우리의 장기인 태을주 수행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한 30분 정도 조깅하고, 그리고 워킹도 하고, 그리고 태을궁에서 한 2시간 주문수행 배례, 그리고 태을궁 도공을 1시간 이상 이렇게 했었거든요. 아침 새벽 수행하고 오후에 업무하고 저녁에도 애들하고 같이 정성수행을 계속 49일을 가족하고 같이 이제 또 했었어요. 그렇게 하면서 천도식을 지난 6월 17일 날 했는데, 천도식이 끝나고 그때 심장이 뭐 아무 느낌이 없는, 이전에 아무 느낌 없는 그 원래 상태로 돌아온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 병이 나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